후 타임 스킵으로 넘어가세요. 이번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들의 6월달의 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6월 초반부터 소식과 보상이 따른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일했던 것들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초반이 될 것 같고, 연애를 하셨던 분들, 헤어지셨던 분들은 재회가 빠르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승리하고 무언가를 정복하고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거나 혹은 재회하면은 이성이 자기를 따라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 있어서 승리할 수 있는 운이 매우 높고, 그리고 호기심과 열정이 가득한 6월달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곧 조심해야 할 것은 뜻하지 못한 갈등과 의심이 생길 수 있으며 어설픈 상황이 생기고 희생과 고통이 생길 수도 있겠으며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6월달 중반 후부터는 돈이 조금 새나간다, 돈이 털린다 라는 카드가 나와서 금전 문제에서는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돈귀신이 붙어가지고 이제 재물이 약간 물 쓰듯이 좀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마지막에는 일을 하면서 6월 말쯤에는 이제 컨디션과 힘듦, 지침, 컨디션이 안 좋고 조금 힘들다, 열심히 너무 일을 하다 보니까 과로할 수 있고, 그래서 컨디션 조절을 잘 해야 하고 건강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카드에서 여러분들이 주수로 따져서 어떤 느낌으로 6월 한 달을 보낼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6월 첫째 주에는 여러분들에게 귀인이 들어올 수 있고 여러분을 도와주는 정신적 지주, 그리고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도움을 받는다는 카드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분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수 있고 또 이성 문제에서도, 이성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풍요를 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에서는 여러분들은 돈이 빠져나간다고 보여져요. 갑자기 좀 힘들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공허할 수 있고 그리고 돈도 많이 부족하다고 나옵니다. 이때 금전관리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여행을 한다든지 떠난다든지 이런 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주에서는 좋은 동반자를 만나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돈 관리를 잘 하신다면 네 번째 주에서도 아주 재밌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카드 뽑겠습니다. 이번 분들의 <clears throat> 6월 달에 운은, 다가오는 6월 달에 운은 매우 남성적이신 분들이실 것 같고 논리적이고 권위적인 사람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잘생긴 사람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아주 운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서는 부동산 쪽으로도 잘 풀릴 것이고, 그리고 성취욕도 굉장히 생기면서 성공을 결실을 맺는다고 나와지네요. 그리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성공을 하실 것 같고, 그리고 보수적이면서 고집 있고 돈에 대한 것들은 철저하게 이제 통제할 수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돈적인 부분의 운도 아주 좋고, 그리고 부유한 한 달이 될 것 같고, 자기가 성공했지만 다가오는 연인도 생기면서 성공했지만 자기는 이제 절박하지 않다. 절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자기는 이미 성공했으니까 크게 연연하지 않고 인연에 크게 집착하지 않는다라고 나와지네요.
그리고 다가오시는 분은 사업적인 부분에 있을 수도 있고 연애에 있을 수도 있지만 다가오시는 분이 귀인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리고 연애 쪽에서는 정신적 지주가 될 수 있는 분이 들어온다고 해요. 아주 자기한테 좋은 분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잘생기고 용감한 그런 사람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일 쪽에 있어서인지 구속이 돼 있는 느낌? 그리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다. 내가 너무 벌릴 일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나와집니다. 그러면 이번 분들에 대한 주수별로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는 여러분들이 뭔가 정복하고 보상이 따르면서 성공한다고 나와집니다. 아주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주는 재회, 심판, 보상, 좋은 소식, 희소식이 옵니다. 연애 부분에서는 재회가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희소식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 전해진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는 절제 카드인데요. 뭔가를 제어하고 자기가 이제 금전을 관리한다, 통제한다, 그리고 조금 뭔가를 지켜보고 있다라는 느낌이 있네요. 연애 부분에서도 약간 상대방을 지켜보고 있다, 이런 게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이 계속 안 좋은 카드가 마지막은 힘들다고 나오는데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실 것 같고 되게 불안해 보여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카드 분들은 6월달 한 달을 되게 열심히 활기차게 지내지만 마무리가 조금 힘이 딸릴 수 있으니까 컨디션 조절 잘하시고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푹 잘 휴식을 취하시고 잘 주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카드 뽑겠습니다. 이번 분들은 굉장히 풍요롭고 이성에 대한 카드가 좀 많이 나오는데 일단 초반에는 지금 연인인 사이일 가능성이 높고 연애에 대한 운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행복하고 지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잘생긴 사람이 다가온다, 용감한 기사가 다가온다 라는 카드가 두 장이나, 아니다, 기사 카드가 세 장이나 나왔네요. 이렇게.
잘생기고 남자다운 저돌적인 그런 다가옴이 보입니다. 이게 연애에 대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적인 부분에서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새로운 시작이 있으면서 뭔가 새로운 일이 다가온다 라고 보여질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하거나 지금 인연이 있다면, 연인이 있다면 약간 어릴 수 있고, 이제 어린다는 게 외모적인 부분이 동안이다, 아니면은 정신적인 부분이 살짝 어리다, 아니면 나이가 어리다가 될 수도 있고, 약간 개구장이에다가 끼가 많고 이성이 많은 그런 이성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약간 삼각관계? 이런 카드인데 여러분이 약간 사내 회사 내에서 아니면은 동호회에서 이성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는 운이 높고 아니면은 여러분 일 쪽에서도 약간 회사에서 일을 하신다고 나와지는 카드가 나옵니다. 만약에 새로운 일을 취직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취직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완벽하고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아주 기대가 되네요. 그럼 여러분들의 한 달에 6월 달에 운을 주 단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일단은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카드가 계속 나와져요. 계속 약간 돌진한다, 새로운 게 들어온다 이런 카드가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승리한다, 소식이 들어온다 이런 카드가 나오고, 그리고 뭔가 되게 숨죽여서 뭔가 진행한다. 첫 번째 주에는 시작이 나오고 두 번째 주에는 뭔가 조심히 해야 될 것들이 있다. 좀 신중하게 뭔가 조용히 해결해야 할 일이 생긴다라고 나와지고, 세 번째 주에는 약간 좀 우울하고 조금 감성적이고 그런 감성적인 마음이 있을 수 있고 약간 불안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주는 약간 이게 복잡하고 마음이 복잡하고 싱숭생숭하고 좀 시끌벅적한 일이 생길 수 있고, 네 번째 주는 그닥 좋은 카드는 아니라서 조금 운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이렇게 이제 주에 따른 운이라서 그 주에 아, 이런 일이 생기겠구나, 그냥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좋은 카드들이니까 여러분들은 한 달을 아주 행복하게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카드 뽑으실게요.
여러분들 여태까지 되게 힘들고 상처가 많았다고 보여지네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별을 했을지도 모르는, 이별을 했거나 아니면 옛날에 상처와 고통이 있었다라는 카드가 나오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약간 어설프고 약간 어린 느낌, 정신적으로 조금 약해져 있고 여리다라고 보여져요. 만약에 이성이 새로 들어온다면 약간 끼가 많고 이성이 많은 그런 이쁘장한 남자, 이쁘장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뭔가를 절제하고 제어하고 있는 상황이 따른다고 해요. 열심히 일을 하면서 보상이 주어지는데 자기는 정말 조금 힘들고 약간 지치지만 힘들고 이렇게 힘들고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이렇게 뭔가 돈적인 면에서는 돈이 한번 들어오면 새어나가지 않고 자기가 열심히 통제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열심히 일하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카드는 여러분이 답답하고 지금 불확실하고 편견에 휩싸여 있거나 선입견에 휩싸여 있거나 그리고 우울증이 생길 수 있고 약간 공황장애가 있을 수 있고 지금 되게 눈을 가리면서 이제 칼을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려고 이렇게 방어하고 있는 느낌인데 자기가 이렇게 상처를 받았으니까 그거에 대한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자기 방어를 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굉장히 지금 약간 예민함과 예리함 그리고 우울증이 보여지는 카드라서 이렇게 세 장이 우울증과 관련된 카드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많이 일적으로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약간 너무 지친다, 허리가 휠 것 같아. 그런데 이렇게 힘듦까지 보여지는 카드인데 이게 그렇네요. 여러분은 조금 힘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 달에 대한 주 단위로 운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역시나 회사에서 일을 열심히 하신다는 카드가 나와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첫 주에는 여러분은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그냥 인연, 연인 쪽으로는 전 남친이나 전 여친이 어차피 운명으로 이어져서 어차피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된다. 어차피 될 사람은 된다. 될 놈 될. 이런 카드가 나와지네요. 어차피 그 사람이랑 연결돼 있고 다시 돌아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주는 많이 조금 열심히 일만 하고 힘들 수 있는 카드가 나오는데 회사 안에서는 되게 운이 좋습니다. 어쩌면 새로운 인연이 사내 연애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운은 열심히 일해서 보상이 주어지고 뭔가 기다리고 있고 난 뭘 기다리고 있어요. 뭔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주는 뭔가 이제 완성되었다. 내가 열심히 하던 게 완성된다. 그리고 아주 운은 좋습니다. 뭔가 해결이 되나 봐요. 문제점이 해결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카드가 조금 힘들 수 있고 약간 예민한 상황으로 나와지니까 총 운을 한번 뒤에서 한번 타임스킵으로 총 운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6월달 운 중에서 총 통틀어서 보신 분들 모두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라고 해결 방안이 될 수 있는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되게 지금 <laughs> 칼이 등에 많이 꽂혀있고 이거는 죽음을 의미하는데 정말 사고를 당할 수 있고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카드거든요. 제가 이런 카드를 뽑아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지금 운이 3개 다 좋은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안 좋은 일이 빠르게 들어온다? 아니면은 내가 어디로 떠나고 싶고 야반도주를 하고 싶다. 정말 힘들고 지치고 힘들었다. 라고 나오는 카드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나는 서로는 이렇지만 결과적으로는 내가 그래도 좀 뭔가 용기 있게 뭔가 해결하러 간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어요. 마지막은 여러분이 그래도 용기를 찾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힘이 나실 것 같습니다. 아니면 누군가가 여러분을 구원해주러, 구출해주러 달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좋은 6월달 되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카드가 정말 잘 맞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세부 내용을 듣고 한번 제가 더 세부적인 카드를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만.